2번 부대.
아, 그렇네. 와, 짱 세다. 주박 안 써도 한 방이네.
0번 3번 부대. 3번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와.
3번 2번 부대.
데미지 22,000? 하나, 둘, 셋, 세 방이네. 와우, 근원. 야, 범위가 겁나 머니까 제자리에서 그냥 다 패네. 야, 세 부대 12초 컷. 아, 맞아. 순변 단거 안 했다. 하나, 둘. 야, 이렇게 두 방이야? 와, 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3번 부대.
와, 아! 뭐야.
0번 부대.
와우. 야, 여기서 몰이해도 한 2천만 원 정도 벌지 않을까?
3번 2번 0번 2번 0번 1번 2번 0번 2번.
파는 누구라는 거야?
主様をお守りします。
하나, 둘, 셋, 넷, 다섯. 뇌전주 두 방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왜 안 죽어? 어? 여섯 방인가? 아, 여섯 방이네.
3번 부대. 2번 부대.
1, 1, 2, 3, 4. 뇌전주 1, 2, 3, 4, 5, 6.
0번 부대.
쪽쪽 쪽쪽쪽쪽. 데미지 16,000?
1번 2번 0번 2번.
와우. 잡나요? 잡았다. 20초 걸리는 것 같은데?
6번 부대.
私がやらなければ。
0번 2번
아, 강철비 죽었어. 뭐야, 데미지가 12,000밖에 안 들어가?
3번 1번 부대 6번 부대 3번 부대
여기는 14,000이네.
0번 2번
아, 김오띠.
0번 2번 부대
아, 얘도 단단하다. 훨씬 잡다고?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3번 부대
다섯 방 컷인가? 아, 1, 1, 2, 3, 4, 5 뇌전주 1, 2, 3, 4, 5, 6
0번
뇌전주. 와, 큰 맵도 13초 나오네. 작은 맵은 한 11초?
2번 부대 1번
데미지 16,000.
4번 2번 부대
와, 존나 세.
2번 부대
야, 이 정도 스펙이면 오모는 잡는 게 낫구나.
2번
와, 큰 맵이 20초 컷이 되네.
0번 3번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6번 부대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아, 주먹이 너무 많이 때렸는데. 와, 17초. 작으면 17초야. 바쿠 한번 잡아볼게요.
2번 부대 2번 부대
활잡이 내가 지금부터라도 키워볼까요?
0번 2번 부대
<laughs> 늦지 않았을까요?
1번 부대 2번 부대 8번 부대 2번 부대
20초 컷?
3번 1번
총 그러면은 저 35억에 사는 건가요?
2번 1번 2번 부대
야,
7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바쿠가 잡히네. 등장보다 훨씬 잘 잡는 것 같은데?
3번 2번 부대
2, 3, 4, 5.
0번 2번
지들도 복구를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이렇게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0번 2번
뭐야, 여기도 데미지가 2만이야. 바쿠랑 그러면 연목거북이랑 저항이 똑같다는 얘기야?
0번 2번
오, 연거랑 바쿠랑 저항이 같다고? 등장도 제가 창문에서 만렙 찍었거든요?
1번 3번 2번 3번 2번 1번 2번 3번 2번 4번 2번
와,
2번 1번 2번 0번 2번
와, 마나 진짜 마나가 마르질 않네 그냥. 와, 진짜 지국이랑 호선 같이 쓰면은 사냥속도 오지겠다.
0번 3번 2번 3번 2번 6번 부대 2번 부대 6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laughs> 데미지 13,000. 와, 진짜 황제거북은 이제 약간 그거 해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1번 2번 부대
개나 소나 다 잡는 거 해가지고.
1번 부대 2번 부대
아, 여기 파동 쓸 필요 없는데. 와, 겁나 약해. 10초 컷, 10초 컷. 연애 쓰고 700만이야?
この身にかけて主様をお守りします。
많이 준다. 야, 레벨업은 호선 여기서 하면 되겠네.
2번 부대
16,000. 얘 피 몇인데?
0번 2번
48만. 아.
0번 2번
와. 16초.
3번 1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파동 쓰니까 2.2만.
0번 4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0번 2번
레벨 남았는데 토할 것 같습니다.
1번 3번 2번 부대
데미지 2만. 피 몇인데? 56만? 수포. 뭐야, 수포 잘 뜨는데?
0번 2번 3번 1번 부대 3번 2번 부대
버그 중에 두 번째 장인 기술이 수집 기술 레벨로 변하는 버그도 있던데? 어? 개꿀이다.
0번 2번
그냥 운이 좋은 거라고?
1번 2번
아, 호선 죽어요.
1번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0번 2번 1번 2번 부대 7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우와.
2번 1번 부대 4번 부대 2번 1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7번 부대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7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와, 괜찮은데. 한 부대는 좀 느낌 있다. 자, 그러면은 대충 할 거 다 했으니까.